어, 걸렸다. 야, 한번 해보자. 시스템이 얼마나 바뀌었는지. 우와. 우와, 이거 뭐야? 해안선을 금지시키네. 아 그냥 참을까 할 오늘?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각 팀당 하나씩 그 맵을 하나씩 배를 해서 하는 거구나 이게. 아, 아 이런 거구나. 와. 오, 어. 오, oh, shit. 야, 개 좋은데 총. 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Down to fifteen seconds. 아이아아 e 걸오샷 이거지 이거지 잠시 후. 아 시간 되려나 이겼다 이겼다. 우 오케이. 좋았다 좋았다. 어, 이렇게 바뀌었구나. 예. 좀더 간지가 나는구만.